안녕하세요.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국내 여행지 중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 해양레저의 명소로도 손꼽히고 있는 양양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블루오션뷰가 멋스러운 웨이블런트 양양입니다. 최근 분양투자처를 찾는 분들께서 인터넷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검색을 해보면 너무나도 많고 우후죽순으로 쏟아지고 있는 정보들 중에서 옥석을 찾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게다가 어떤 블로그는 그저 현장 홍보에만 혈안이 되어 실제와는 다른 내용들을 명시하는 경우도 있어 인터넷을 통해 분양정보, 투자처를 찾으실 때는 각별히 주의해서 진짜 정보만을 잘 가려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마음에 들었고 투자 포인트로서 장점이 많았던 레지던스 웨이블런트 양양에 대해서 알기 쉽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양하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해양도시이자 레저문화의 중심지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계절을 즐길 수 있는 강원도의 대표적인 관광명소이자 대한민국 전역에 거주하고 있는 서퍼들이 찾는 장소이자 해외에서도 서퍼비치로 알려진 곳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인구가 몰리는 지역이 바로 죽도해변과 인구해변, 그리고 양리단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웨이블런트 양양의 경우 죽도해변과 동산해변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웨이블런트 양양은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죽도해변을 끼고 있기 때문에 조망권이나 해변에 대한 접근성이 탁월한 특화 입지 상품이라는 것이 첫 번째 핵심 포인트입니다. 양양의 서핑 명소로 알려진 곳들 중 중심부 죽도해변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인구의 유입을 기대할 수 있고 인구의 밀집도, 유동성 또한 뛰어난 곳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리 좋은 관광지이며 많은 사람들이 유입될 수 있는 특화 입지를 지니고 있다고 해도 교통편이 좋지 못하면 실제로 많은 인구 유입이나 유동성을 띠는 것이 힘듭니다. 하지만 양양 웨이블런트의 경우 서울 양양고속도로와 케이티엑스를 통해 쉽게 접근할 수 있어 광역교통망이 우수한 편이며 추가적으로 동서고속화철도와 동해북부선이 예정에 있어 양양의 광역교통망은 앞으로 더욱 편리해지고 우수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투자 포인트입니다. 다른 생활형 숙박시설이랑 다른 부분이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왜 웨이블런트 양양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한 마지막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웨이블런트 양양의 경우 일억 원대의 생활형 숙박시설로 이렇게 저렴한 가격의 유사상품은 앞으로 찾아보기 힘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부분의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투자를 계획한다고 했을 때 대체적으로 일억 원 이상의 금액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투자 리스크나 진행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웨이블런트 양양의 경우 일억 원대 상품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담이 덜하며 계약자에게는 연 십오 박의 무료 객실 이용권도 제공하기 때문에 휴가철에 이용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 개념으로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양양은 죽도해변과 인구해변 인근의 경우 도립공원으로 개발이 제한되어 신규 숙박시설의 부재가 컸으며 이에 대한 수요가 항상 목마른 상태였습니다. 해안가 숙박시설의 경우 연식이 낡고 숙박비가 비싸도 백 퍼센트의 가동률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웨이블런트 양양의 경우 프리미엄 ocean view와 전객실 발코니를 갖추고 있는 특화 설계가 적용되어 다른 노후된 숙박시설에 비해 상대적으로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개발이 묶여 신규 공급이 없었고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가는 지역에 들어서는 상품이 바로 웨이블런트 양양이며 이러한 이유에 의해 부동산의 근본적인 가치 상승도 함께 기대할 수 있는 곳입니다. 대부분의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투자의 리스크는 공실에 대한 걱정일 것입니다. 하지만 양양은 연간 방문객이 천만 명에 육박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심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죽도해변만 하더라도 성수기 주말 평균 사천여 명 이상이 방문하고 있기 때문이죠. 분양가 또한 일억 원대로 저렴한 마지막 매물이며 무엇보다 청약이나 지역 구분, 주택수에 대한 조건이 없으며 전매 가능 상품이라는 것이 웨이블런트 양양의 마지막 투자 포인트입니다. 중도금 역시 전액 무이자로 진행되며 자금 조달 계획서 작성도 필요하지 않아 번거로운 과정 없이 누구나 분양이 가능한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조건과 입지가 너무나도 좋은 곳이기에 소유하고 있다면 일을 하지 않아도 부를 벌어주는 부동산으로 현존하는 여러 부동산 중 알짜배기 노른자가 될 곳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가 잡는 것이며 기회를 잡은 사람이 그에 합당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부의 지름길로 한 걸음 다가서 보는 것은 어떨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천혜의 관광도시 양양의 랜드마크가 될 웨이블런트 양양에 대해 더 많은 안내가 필요하신 경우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감사합니다.